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오전 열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. 새벽 시간대고요. 어, 뉴스가 별로 없죠. 제가 목요일 정도 와가지고, 어, 별로 없는데 그래도 뭐 세 줄 이렇게 해놨습니다. 비트코인이, 어, 계속 올라가고 있고, 트럼프가 가상자산 이쪽 서명을 했어요. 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이죠. 정확히 얘기하면 그쪽으로 해서 빚이 많잖아요. 그거를 이쪽으로 돌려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장단점이 있는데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다른 정치인들도 아마 좀 부담되긴 할 텐데 미국이 하니까 어쨌든 따라가야 되는 입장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좀 생각이 많을 겁니다. 전 세계적으로. 하지만 이제 방향이 일단 정해져 있으니까 가긴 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코인도 지금 계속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구리 가격 인상이 풍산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다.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, 오히려 중국을, 어, 생각보다 안 때리고 그 동맹국을 더 심하게 때림으로써 지금 좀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는 있는데, 중국이 생각보다 강해진 거죠. 그 내부적으로도 좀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약간 눈치 보는, 하지만 미국 쪽에 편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잘 보시면서, 어, 해야 되는데, 트럼프랑 음, 시진핑이랑 어쨌든 한번 만나긴 할 것 같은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으나 그 타이밍 전후가 아마도 엄청난 변동성을 갖다 가지고 오는, 어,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일단 동맹국 먼저 관세한 다음에 중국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미 좀 관세가 낮지는 않아요. 낮지는 않기 때문에 뭐 조금 봐야 되는데 희토류ም 이슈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SM Life Design, 제가 예전에 어 여기 뭔가 좀 그렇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어디 회사인지 모르겠는데 지분이 일 퍼센트 더 늘었어요. 늘어가지고 팔 퍼센트인가? 칠월 초에 산 거더라고요. 어, 어딘가에서 사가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그 느낌상 지분을 늘려가는 게 그냥 늘리지는 않은 것 같고 뭔가 나중에 나올 것 같아요. 예, 뭐 그런 거를 약간 공시 보면서 약간 눈, 약간 느낌상 좀 그런 걸 좀, 어, 파악을 했습니다. 그 이거는 제가 그 여행 가기 전에 그냥 모이 사놓고 한 거거든요. 근데 뭐 나쁘진 않죠. 뭐 상승장 최근엔 좀 조정이었지만 좀 올라와서 그런 것도 있고, 윙입푸드 같은 경우도 이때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산 걸 왜 보여주냐면, 어, 이만큼 신경 쓰고 있다라는 거를, 어, 보여준 거고, 이것도 다시 그냥 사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는 종목 얘기할 때 하면 되는데 그냥 보시라고, 어, 한 거고요. 에스티엑스, 에스티엑스부터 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십칠 일이던가요? 어, 다다음 주? 요 정도?
정확히 까먹었는데 요 정도의 이제 결과가 나오죠. 결과가 나오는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뭐 회계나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소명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어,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언론 플레이 하나 한 거 빼고는 없기 때문에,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모의도 좀 샀어요. 왜냐면 여기서 올라갈 타이밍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건데 뭐 이렇게 됐고, 실제 본 계좌도 지금 정지 상태이긴 합니다. 뭐 전에 수익을 많이 받건 안 받건, 어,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어떻게 될까 좀 봐야 되는데, 정지 확률이 높죠. 상폐될 확률이 높은데 혹시라도 풀리면은, 어, 여기서 좀 수익이 꽤 날 것 같아요. 연상 나올 확률 높으니까. 어, 이유 없이 또 정지 후에 또 이렇게 작업을 하잖아요. 뭐 그런 거 보시면 되는데, 여기 돈이 없어요. 돈이 없어서 아마 좀 많이 오르면 얘네 또 유증하거나 뭔가 하거나 또 아이피오 이것도 저것 할 거라서 좀 또 그럴 거예요. 좀 정상적인 기업 운영 방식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좀 그런 거를 생각하시고, 어, 약간 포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도 그냥 대, 포기 상태인 걸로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고요. 여기에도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될 거냐도 좀 잘 봐야 됩니다. 여기 운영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얘네들 어떻게 하길래 계속 이렇게 돈을 계속 까먹기만 하고 이렇게 차트 장난을 한번 치는 거 말고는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어, 여기서 어쨌든 튀어져고 작업을 하려고 할 찰나에, 어, 뭔가 이슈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, 이런 거는. 어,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오만 원 또 찍어줘가지고 조금 더 팔았고요. 여전히 팔십 퍼센트는 됩니다. 아직 칠십 퍼센트대 이제 간당간당 넘어갈까 말까 정도에서 팔고 있는데, 어, 다른 쪽의 상승률이, 왜냐면 여기서 십만 원까지 가는 거랑 두 배잖아요. 가는 거랑 아니면은 갈 확률이, 확률이랑 그다음 다른 종목에서 수익 백 퍼센트 내는 거랑 비교해보면, 어, 이쪽이 좀 많이 가도 한 팔만 원? 칠, 팔만 원 정도? 다른 이슈가 됐을 때 그 정도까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단기로는 뭐 중장, 중단기로 봤을 때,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가면 좀 더 팔고 다른 걸 또 작업을 해서 그쪽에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만 나면 어, 나쁘진 않기 때문에. 하지만 여기가, 어, 지금, 지금 단타랑 이런 거 하기 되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계속 여기 단타 스윙, 어, 생각보다는 좀 쉬운 게 바닥이 단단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하방 압력이 좀 걸리는 게 좀 강하고 올라가기는 쉽고, 그래서 많이 눌릴 때마다 좀 사서 좀 오를 때 팔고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. 저는 어, 메인, 어, 계좌 평단이 낮아가지고 그냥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건데, 그래서 일부러 보시면 모의만 그냥 이렇게 해서, 어, 수익 돈은 아니죠. 실제 사이버머니인데 이렇게 그냥 간접적으로 도파민을 <laughs> 좀 이렇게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. 여전히 오만 원 위로 쉽게 뚫을 것 같진 않은데 흐름상, 어, 시간 지나면 다시 올라갈 확률 높으니까, 어, 막 굳이 너무 많이 파시기보다도 내려왔을 때 좀 팔고, 아, 사고, 위에 올라갈 때 좀 조금 팔고 이렇게 해서 꾸준히 수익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여요. 조선주들, 조선 쪽 괜찮습니다. 아직은. 아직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STX 엔진, STX 엔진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마이너스 돼 있어서 다음 주에 조금 더 살 것 같아. 빠지면 이만 원 아래에 내려오기를 좀 긴, 간절히 좀 바라고 있는데, 많이 밀리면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어, 여유 있게 사시면 되고요. 어, 그래도 어느 정도 물량 안 쌓이신 분들은 이만 원 아래에서 좀 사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추진 엔진 쪽은 아닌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수진은, 수주는 들어가고 사모펀드에서 매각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게 있기 때문에, 어, 그 타이밍 올 때까지, 어, 버티시면 됩니다. 여기도. 그리고 에이치엠엠은 어느 정도 올라와서 안 빠지고 있어요. 해운 운임지수 나쁘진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생각보다 운임지수가 좀 괜찮은 게 뭐 이란 이슈라던가 뭐 그런 게 좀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저런 위험수당 이런 거 아마 더 붙어서 아마 그 희망봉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 아래로 쭉 올라가는 그쪽으로 가야 되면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때문에 해운 쪽 돈 괜찮게 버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, 어, 괜찮은 걸로 알고 있고요. 어, 차트는 뭐 굳이 설명할 건 없, 없을 것 같아요. 그 유니슨은, 어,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이일 날 신주 배정일이잖아요. 다음 주가 됩니다. 다음 주가 되기 때문에, 어, 신주를 받을 수 있는 거, 이걸 사놓으면 그 신주 인수권도 팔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가격이 낮을 때 샀다가, 어, 신주 인수권 할 때 팔아도 되는, 그러니까 그 안 팔면 유증도 안 받을 거면 팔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손해가 되기 때문에, 어, 그 이후로 어떻게 될지는 좀, 음, 봐야 될 것 같은데, 확정 예정일이 팔월 이십구일이고 청약이 구월이기 때문에, 어, 아직 많이 남았어요. 그래서 많이 오를 수도 있고 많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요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은데, 어, 일단 천 원 정도까지 꺾일 확률 없거든요. 뭐 이런저런 이슈로 좀 안 좋은 게 나오면. 그렇기 때문에 너무, 어, 이렇게 많이 사지 마시고 차라리 사실 거면 유증 받으세요. 유증을. 유증가보다 좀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. 예전에 에스티엑스도 그렇지만. 근데 지금 친환경 쪽 드라이브를 걸 거기 때문에 어, 한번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월이니까 그 전에 좀 자금을 좀 이래저래 해가지고 어, 한 칠십 퍼센트 비중 늘리실 거면 그 정도 사시고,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유증보다 더 떨어졌을 때, 유증 가격보다 더 떨어졌을 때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요거는 좀 길게 봐야 되니까 돈이 없어서 한 건데, 어쨌든 산업이 그쪽으로 가잖아요. 친환경 쪽으로 알이백. 그 때문에 좀 더 좀 한 두 달 정도는 그냥 냅두시거나 아니면 차트 분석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겠는데, 아무튼 좀 뭐 흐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한전선, 여기도 뭐 특별히 움직임이 없고, 전선 쪽이 어, 에너지 고속도로 할 때 많이 필요할 건데, 대한전선보다 엘에스 쪽이 아마, 아무래도 좀 크게 움직이겠지만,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르긴 오를 거다라고 봅니다. 이 정도보다 좀 빠져야, 어, 이 정도까지 좀 빠졌을 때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서 사도 수익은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낮은 때 사는 게 낫죠. SM Life Design은 이제 칠월 초에, 어, 누군가 또 샀어요. 또 지분을 계속 늘리고 있는데 아마 다른 사람이 이거를 가져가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실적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언젠가 한번 크게 갈 확률이 저 있다고 보고요. 어, 대기 상태 조금 더 샀어요. 저 개인적으로 조금 더 샀습니다. 그리고 펄어비스 좀 빠졌으니까 그래도 조금 사볼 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조금 더 빠지면 그래도 좀 들어갈 것 같아요. 일단 구경 중입니다. 사도 되는데, 왜냐면 날짜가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delay만 안 되면, delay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delay 됐지만 이번에는 그래도 다 하지 않을까 싶은데, 그 타이밍 봤을 때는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가겠죠. 예, 최소 이 정도까지는 가겠죠. 그렇기 때문에 오만 원 정도, 이 정도까지는 갈 것 같으니까 어, 수익성은 크게 좀 높진 않을 것 같은데, 어쨌든, 어, 단기로 작업하거나 평단 작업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보고 있습니다. GS리테일은 이제 바닥은 찍은 것 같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생각보다 이제 안 빠지고 있고요. 한 번 더 조정 온 다음에는 툭툭툭툭 어, 바닥이 거의 이제 딱 잡힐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 딱 잡히고, 음, 한 번 조정이 좀 심하게 오면 그때 좀 비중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이스트 여기 아주 조금 샀고요. 실적은 안 좋지만, 어, 그냥 샀습니다. 조금 더 샀고, 추가적으로 에스엠 쪽은 지금 김범수 의장이죠. 뭐 암 재발됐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, 그렇다고 합니다. 윙입푸드 천삼백 정도 찍을 때 이제 팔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추매는 좀 했어요. 천삼백오십 정도는 다시 한번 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빠지면 천천히 사셨다가 천삼백오십에서 한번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, 지금 예전에는 조류독감이라던가 돼지 뭐 콜레라, 어, 그다음에 에이에스에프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 이게 조류독감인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올랐는데 요즘에는 이쪽이 탄력이 안 붙어요. 그러니까 그 세력들이 떠났다라고 보면 되는데, 또 작업하다가 언제 한번 올릴 것 같으니까 여기 지금 어, 아직까지는 조용한데 어, 자사주 한다고 했으니까 삼 개월 안 남았죠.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아주 조금 더 샀습니다. 아주 조금 샀고요. 천이백사십 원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아래에 더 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사가지고 튈 때 정리하시면 되는데, 천사백을 한번 뚫었기 때문에 천삼백오십에서 천사백 정도까지 한번 툭툭툭 칠 확률 높거든요. 그 작업도 좀 섞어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스튜디오 드래곤 좀 빠졌죠. 빠져서 이 정도면 그래도 조금 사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여기는 역시 한한령 여기 풀려야 됩니다. 어, 좀 기다리시면 되고, 신호 뉴스 보고 사도 늦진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바로 보고 사면 평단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단기로 좀 어느 정도 수익 내고 나오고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고려신용정보는 특별히 볼 거 없고요. 네오위즈도 뭐 특별히 할 게 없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. 디앤디랑 이터닉스는 음, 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는데 이터닉스 같은 경우 이에스에스 쪽 이슈로 언제든 한번 탁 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잘 보시면 좋고요. 여긴 여전히 이제 코엘 폰드 그룹을 좀 올리고 싶어 하는데 좀 많이 올랐잖아요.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쉬었다가 나중에 중국에서 그 내수 살아난다 그럴 때 아마 엄청 많이 오를 확률 높아요. 아니면 중국 한한령 풀렸을 때도 어, 괜찮을 수 있습니다. 예전에 에프엔에프처럼 갈 수도 있으니까 잘 보시면 좋고요. 여기는 어, 한 천 원 정도까지 중간중간 탁탁 튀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위험한 종목입니다. 상폐당할 수도 있는. 하지만 어, 단기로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. 작전주에 가깝죠. 그리고 어, 에스티오 이슈 있었나봐요. 잠깐 툭 튀었어요. 여기 말고 다른 데도 같이 튄 거 보니까 그 이슈였던 것 같고, 여기 이제 만 원 찍어줬으니까 사실은 매도가 찍은 겁니다. 어, 찍었기 때문에 어, 좀 쉬어가면 되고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양현석 씨가 그게 됐습니다. 그 유죄는 아니고 집행유예, 유죄이긴 하죠. 그래서 어, 비아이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그런 게 있었다. 이런 게 있고, 어, 와이지 플러스가 어, 로제 그 실적 잘 나와가지고 아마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실적은 로제가 빌보드 계속, 물론 이제 가져간 돈은 로제가 아마 클 거예요. 그 워낙 엄청난 스타이기 때문에 뭐 팔 대 일, 구 대 일, 구 대 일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수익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와이지 플러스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블랙핑크 뛰어인가 달려인가 무슨 신곡 나왔다 그래요. 그 스포티파이에서 일 위 오 일간 했다고 뉴스 나왔습니다. 그것도 영향 받을 수 있습니다. 에코솔루션은 좀 빠질 때, 빠질 때 거래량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 이 정도 조금 더 빠져주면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법 개정 이슈로 갈 수 있습니다. 덱스터 좀 많이 빠졌죠. 지금 괜찮습니다. 네, 괜찮고요. 여기도 조금 빠졌는데 여기도 그래도 조금 사봐도 되나? 아직은 네, 조금 좀 더 빠졌으면 좋겠는데 좀 이런저런 이슈로 좀 쭉 빠질 때 작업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알뜰폰이 천만 넘었다고 얼마 전에 천만 맞을 거예요. 아마 넘었다고 본 것 같습니다. 그 대북주들 한번 올랐다가 빠졌죠. 여기 만 원 정도가 그거예요. 저항. 나중에 이 정도까지 갔다가 또 꺾일 겁니다. 잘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다날은 여기도 만 원 정도 전에 그 정도 저항이에요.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꺾일 확률도 꽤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엔씨소프트 많이 올랐죠. 에스케이스퀘어가 좀 올랐다가 이런저런 이슈로 좀 빠졌는데 여기가 에이에스엠엘도 그렇고 실적 잘 나왔는데 내년부터는 좀 그럴 거다. 그다음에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도 조금 뭐 이런저런 하이닉스 이슈 그런 걸로 조금 이렇게 됐습니다. 한국카본 계속 괜찮죠. 그동안 좀 조용하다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보냉제랑 뭐 이런 거죠. 여기는 그 그거죠. 그 아, 보냉제가 맞나요? 그, 그 싸는 건데 금속같이 돼 있는 게 있거든요. 배 안에 엘엔지 그쪽 어 그걸 넣는 회사입니다. 아무튼 뭐 사고 있진 않지만 계속 보고 있는 거죠. 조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여기도 좀 올랐기 때문에 냅두고, 어, 여기도 좀 쉬어가고 있는데 때 되면 오르겠죠. 한화오션은 이제 산업은행에서 그 지분이 한 십오 퍼센트 있다고 그래요. 그거 좀 정리를 천천히 한다고 하니까 오를까 하면 또 빠지고 오를 만하면 빠지고 할 텐데 어느 정도 팔고 나중에 한 번 더 위로 튀면 또 팔 거예요. 산업은행에서 이십 년 정도 들고 있었다고 해요. 하이브는 이제 방시혁 씨 이슈로 좀 빠지고 있는데 어차피 방탄소년단, 어, 이슈로, 어, 버티시면 되기 때문에 빠지, 빠질수록 기회입니다. 이럴 때 사야죠. 많이 빠질 때, 망한다고 할 때. 어, 이게 법적으로 글쎄 문제 있냐 없냐라고 하면 약간 좀, 어, 애매하긴 한데 잘한 행동 같진 않아요. 근데 뭐 이런 걸 따지면 여, 이것저것 하면 뭐 삼성전자도 그, 그렇잖아요. 무죄 나왔잖아요. 우리나라가 좀 그런 나라니까. 여기도 사실 뭐 인맥 빵빵하죠. 방시혁 씨 주위에 그것도 뭐 형도 그렇고 게임 회사 뭐 아니면 정수기 회사 이런데 운영은 잘하니까.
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고, 유니온 머티리얼은 약간 좀 반등 나왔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대북주도 어느 정도 좀 올랐다가 약간 좀 살짝 조정 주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에이피알, 여기 말도 안 되게 여기 작년에 제가 여기 얘기를 들었거든요. 여기 엄청나다, 쓰시는 분들이 뭐 여자들도 많이 산다, 사용한다, 뭐 피부 미용 이쪽인데 그 이후로 쭉쭉쭉 가는 거 보세요. 삼지엔터 거의 뭐 그 정도 급이죠. 그리고 여기는 좀 올랐다 빠졌는데 이때 제가 한 열 주 정도 샀잖아요. 이 정도 마이너스입니다. 왜 많이 안 샀냐? 아직은 그건 아닌데 나중에 어차피 해체하긴 할 거거든요. 시작하고 할 거라서 여기도 아주 길게 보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단기로는 좀 그렇고 원전 이슈 또 나올 거라서 거래량 이렇게 터졌기 때문에 나중에 반등각 나올 때 한번 팍팍 또 튀어줄 확률 높아요. 그렇게 보시면 단타 수익 이렇게 보시면 괜찮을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